어, 궁금해서 chatGPT에게 독특한 모형 베스트 일곱 가지가 뭐냐고 물어봤습니다. chatGPT는 어느 모형을 특이하다고 생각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칠 위는 메탈로 제작된 에펠탑이라고 하네요. 이 제품은 금속으로 만들어진 쓰리디 퍼즐로 정교한 부품을 제작해야 하는데 한마디로 엄청 빡세 보이네요. 자, 육 위는 트럼페트사에서 출시된 이백분의 일 스케일 미주리 전함입니다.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국 전함을 재현한 모델인데 크기가 큰 만큼 빡센 작업이 특징이죠. 저도 예전에 일본 항복이라는 주제로 만들어 본 적이 있었는데 지피티도 좋아했었군요. 오 위는 건담입니다. 건담 시리즈의 대표적인 모형으로 최고의 디테일을 자랑한다고 하네요. 건담은 제 영역이 아니라 제가 자세히 설명하기 어렵지만 저도 어릴 적에 무지 좋아했었습니다. 사 위는 타미야 십육분의 일 스케일 알씨 티저 탱크네요. 이 모형은 실제로 움직이는 알씨 컨트롤 탱크로 타미야의 정교한 메커니즘과 디테일이 뛰어나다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. 영상 잠깐 보시죠. 어, 정말 재밌겠네요. 우와, 포도 쏘네요. 기관총까지. 우와, 대박입니다. 어, 포 쏠 때 비비탄까지 나가면 더 재밌지 않았을까. 맘만 먹으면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? 자, 삼 위는 반다이에서 제작한 스타워즈 밀레니엄 팔콘이네요. 와, 이거 진짜 선정 잘했네요. 스타워즈 팬이라면 정말 좋아하는 모형이죠. 이 제품은 매우 높은 디테일과 어마무시한 크기로 유명합니다. 와, 웨더링. 오, 엘이디. 정말 우주를 날아가고 있는 것 같네요. 실내 표현까지 뭐 하나 빠뜨릴 게 없네요. 집에 하나만 완성해놔도 정말 뿌듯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위는 구십육분의 일 스케일, 어, 컨스티튜션입니다. 미국 해군 전함을 재현한 모델이라는데 크, rigging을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보기만 해도 어마어마하네요. 오, 디오라마 표현 끝내줍니다. 진짜 같네요. 정교한 디테일과 역사적 정확성이 돋보인다고 합니다. 보면 볼수록 정말 대단합니다. 마지막 일 위는 뭘까요? 레고 타지마할을 선정했네요. 오천구백이십삼 개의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고 타지마할의 정교한 디테일을 잘 재현했다고 합니다. 정말 레고는 불가능이 없네요.
이제껏 레고 안 만들어 보신 분은 아마 없으실 겁니다. 정말 레고는 고트네요. 이 모든 모형들은 각기 다른 주제와 스타일을 가지고 있지만 모두 독특하고 정교한 디자인으로 모형 애호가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죠. chatGPT가 본인 취향으로 독특한 모형을 고르긴 했지만 어떠셨나요? 자신이 생각하는 최고 혹은 독특한 모형이 있다면 댓글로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